대통령 내외가 마약 수입을 했다?
길을 걸었지.
마약 독점 사업을 했다?
누군가 옆에 있다고
지금 어떻습니까? 내란을 경험하고 나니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?
느꼈을 때 나는 알아버렸네.
자, 내란을 하려면 가장 중요한 게 인적 구성이지만 똑같이 중요한 게 내란을 수행할 수 있는 운영 자금이죠.
이미 그대 떠난 후라는 걸. 나는 혼자 걷고 있던 거지.
내란을 수행하는 운영 자금이 합법적으로 마련될 수 있겠습니까?
갑자기 바람이 차가워지네.
최고 권력자가 오조 원을 국세에서 빼는 것은 쉽습니다. 그러나 그것의 십분의 일을 오천억을 현금으로 만드는 것은 불가능합니다.
마음은 얼고
그러나 그걸 가능하게 하는 게 있습니다.
그곳에 서서
그게 마약입니다.
조금도
저는 이 마약 게이트에서 내란의 운영 준비 자금으로 어, 이 마약 독점 사업을 했다고 확신하고 있는 사람이고요.
움직일 수 없었지. 마치 얼어버린 사람처럼 나는 놀라서 있던 거지.
그게 우리가 보았던 윤석열, 김건희 공동정부의 민낯이었습니다.
달빛이 숨어 흐느끼고 있네.
백해룡 경정 생각에 동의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